자금 세탁 개념과 배경. 자금 세탁이란 일반적으로 자금의 위법한 출처를 숨겨 적법한 것처럼 위장하는 과정을 의미하는데요. 각국의 법령이나 학자들의 연구 목적에 따라 구체적인 개념은 다양하게 정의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불법 재산의 취득, 처분 사실을 가장하거나 그 재산을 은닉하는 행위 및 탈세 목적으로 재산의 취득, 처분 사실을 가장하거나 그 재산을 은닉하는 행위로 규정하고 있으며, FATF의 40개 권고사항 서문에서는 범죄 수익의 불법 원천을 가장하기 위한 과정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자금 세탁의 유래는 1920년 미국에서 알 카포네와 같은 마피아 조직 범죄자들이 세탁소를 이용하여 도박이나 불법 주류 판매 등을 통하여 벌어들인 불법 수익을 자신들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이탈리아인들이 운영하는 세탁소의 합법적인 수입으로 가장한 것에서 유래했는데요. 자금 세탁이란 용어의 사용은 처음에는 법 집행기관의 실무자나 학계 전문가들 사이에서만 사용되었던 비공식적인 용어였으나 1988년 유엔이 제정한 마약 및 향정신성 물질의 불법 거래 방지에 관한 협약에서 최초로 규정되었고, 그 이후에 UN, FATF, EU 등 국제기구와 영국, 독일, 프랑스, 일본 등 주요 국가에서 법률 용어로 채택되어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었습니다. 자금 세탁 범죄가 다양한 경제 영역에서 관련성을 갖게 됨으로써 자금 세탁의 방식도 복잡하고 다양해지고 있는데요. 전형적인 자금 세탁 방식은 지하 자금처의 자금 세탁과 거액 현금의 입출금, 전이와 은닉 두 가지 방식이었는데, 최근에는 주식, 선물, 옵션 시장 등의 파생상품 시장의 이용 및 보험계약의 구매 후 환매, 제3의 당사자의 이용 등 기존의 방법에서 탈피하여 가상자산을 사용하는 새로운 유형의 자금 세탁 형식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자금 세탁은 크게 배치, 반복, 통합의 3단계로 발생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1단계 배치의 경우 범죄 행위로 취득한 불법 재산을 금융기관 등에 유입시키는 단계로 감추고 싶은 자금을 여러 가지 예금과 투자로 나눠서 여러 곳에 자금을 예치합니다.
몇 가지 예시를 보면 자금 혼합을 위해 불법 마약 판매로 취득한 현금을 현지인이 소유한 현금 집약적인 식당에 배치하거나 외환거래를 통해 불법 자금으로 외환을 구매하는 경우, 화폐 밀수로 현금 등을 국경을 넘어 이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2단계 반복의 경우 금융기관에 유입된 불법 재산의 출처 또는 귀속관계를 은폐하기 위하여 각종 금융거래를 반복하는 단계인데요. 나눠진 자금들을 이리저리 뒤섞어서 실제 소유주와의 관계를 추적하기 어렵게 은폐하여 실질적인 자금 세탁 단계에 해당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예시를 살펴보면 위장회사를 설립하여 최종 실소유자 및 자산을 은폐하거나 재판매를 통해 고가의 상품 및 불지급 수단 및 가치 저장 상품을 이용하거나 자금 분할을 통해 한 국가에서 다른 국가로 자금을 전자적으로 이동한 뒤 선진 금융옵션 및 금융시장으로 자금 분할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3단계 통합의 경우 반복 단계를 거쳐 합법적 재산의 외관을 가지게 된 불법 자금을 정상적 경제활동에 통합시키는 단계인데요. 실제 소유자가 세탁된 자금을 합법화하여 되찾는 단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예시를 보면 고급 자산을 구매하는 방법으로 부동산, 외제차, 미술품 등을 구매하기도 하며 투자를 위해 기업 또는 벤처 등을 이용하기도 합니다.